그런데 고난당하신 예수님이 오셨어요. 로마를 점령을 안 하시고 그대로 놔두시고 그냥 십자가에 돌아가시니까 실망하고 말았습니다. 또 여기 보면은 아담에서부터 예수님까지의 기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쭉 보면은 쭉 계산을 해보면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넘깁니다. 아담에서부터 예수님까지의 기간이 여기 보니까 딱 사천 년입니다. 아담에서부터 예수님이 초림하셨을 때까지 딱 사천 년이 돼가지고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네 번째 글자 알렙 탑에 나온 그 글자를 그대로 이루, 그대로 이루셨습니다. 정확하게 육천 년, 사천 년입니다. 그리고 이 알렙 탑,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네 번째 단어 알렙 탑은요, 내가 볼 때 그 발 앞에 엎드려 죽은 자같이 되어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씀을, 종말에 나오는 말씀을 태초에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알렙 탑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네 번째 단어는 사천 년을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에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히브리 글자의 맨 마지막 글자 탑, 이 말은 진리를 말합니다. 또 진리뿐만 아니라 생명을 성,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 이 마지막 탑 글자는 완전한 길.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죠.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다. 나는 완전한 자라. 시편 십팔 편 삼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요. 그러나 영어 성경이나 히브리 글자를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 완전한 길이시요 이렇게 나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알렙탑으로 오실 적에 진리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베레시트, 예수님이 맨 먼저 나오고 그 남은 문 옆에 나오는 모든 것을 다 진리로 주셨어요. 이게 진리의 길을 처음부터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또 시편 백십구 편 백오십일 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은 진리니이다. 그러니까 이 시편에 보면은요, 모든 토라가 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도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토라를 지키리라.
아멘.
또 예수님께서는요, 죄가 없으신 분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편지를 쓸 적에 고린도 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려 하심이라. 오늘 우리가 성찬을 나누죠. 우리가 성찬을 나눈 적에 처음으로 무교병으로 성찬을 나눕니다. 이 무교병을 이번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 유대인 회사가 백이십 년 동안을 이 맛사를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Passover 유월절 기간 동안 일 년에 한 번밖에 안 만듭니다. 그래서 이천구 년도에 만든 이 유월절 빵인데 제가 보니까 얼마나 구수하게 생겼는지 몰라요. 맛사. 이 맛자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육신적으로 죽으신 이것을 우리가 나타내게 이 맛자를 쓰는데, 이 맛자를 가만히 보면은 이 무교병에는요, 철저하게 히브리 뿌리를 통하여 성경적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첫째, 여기에는 아, 누룩이 안 들어갔죠. 이게 딱딱합니다. 부풀어 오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요렇게 이렇게 채찍을 맞은 채찍 자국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 보시죠, 여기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철저하게 몸으로 맞으신 이것을 채찍질하는 그 모습을 그대로 부어놨어요. 그 다음에 자세히 보면은요, 구멍이 송송 뚫어 있습니다. 상처받으신 겁니다. 주님이 상처받으신 이 몸을 상징하는 이 맛자를 통하여 우리가 주님께서 죄를 짓지도 않으신 분이 친히 주님이 죄를 삼으셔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의가 되게 만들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의 때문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과 저는요, 이 세상에 그 어떤 인간이나 아무리 뭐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따라가도요, 예수님보다 완전하신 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를 따라오라, 주님이 직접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베드로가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본을 보내신 예수님.
또 그분은 저는 죄를 범치 아니하시고 그 입에 궤사도 없으시며. 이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육천 년의 역사를 한 몸에 짊어지시고 처음부터 창세전부터 계획을 하시고 또 육천 년 역사의 예언적인 그림을 보여주셨는데 그 그림 중에 하나가 노아의 사건입니다. 창세기 칠 장 십일 절에 노아 육백 세 되던 해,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인간 역사는 육천 년밖에 없어요. 이 그림자로 보였습니다. 또 창세기 칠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또 성경을 보면은요, 나사로가 부활을 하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날짜를 가만히 보면 인간 육천 년의 종말의 역사를 거기에서 숨겨놓으셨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에 어떤 병든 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형제 마르다의 촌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라, 이렇게 소개되고 난 뒤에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예수님께서도 어? 응? 나사로가 병들었으니까 빨리 가봐야지 이렇게 서두르지 아니하시고 이틀을 더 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성경에 하루 이틀 계시고 하는 이 모습이 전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시게. 그 다음 말씀에 보면 요한복음 십일 장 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 가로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하루 이틀 사흘 나흘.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틀을 더 유하시고 이미 나흘이 됐으니, 그러니까 육 일을 채워서 나사로를 부활시키는 이 사건을 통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종말을 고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말하다가 가로되 마지막 날 부활에는 다시 살 줄을 내가 아나이다. 많은 사람들이 마르다, 이, 그때 나사로가 산 그 부활 거기서만 생각을 하지만은 인간 육천 년의 역사의 종말의 계획을 그림자로 보여주신 이 사건을 우리는 히브리 뿌리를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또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 절 말씀을 보면은요, 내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가 육 년 동안 섬길 것이요. 인간 역사, 인간이 종노릇하는 히브리 종을 사되 육 년 동안 섬길 것이요 제칠 년에는 값없이 내가 자유할 것이며. 종을 쓰는 이 계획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인간 육천 년의 역사를 통하여 종말을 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칠 년째는 자유케 하라. 안식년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께서는요, 구석구석에 하나님의 종말의 계획을 숨겨놓으셨습니다. 또 열왕기 하 십일 장을 보면은요, 요아스 왕에 대하여 나오는데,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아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의 죽임을 당